미국이 모든 한국산 수입품에 25% 상호관세를 부과하는 한국 주식시장에 예측 가능한 삼중고를 몰고 올 것입니다. KOSPI의 급격한 조정, 외국인 자금의 대규모 이탈, 그리고 원달러 환율 급등입니다. 과거 미중 무역 분쟁 사례를 볼 때 관세 부과 발표는 KOSPI의 즉각적이고 가파른 하락을 유발할 것입니다. 시장의 불확실성이 증폭되면서 주식 위험 프리미엄이 급등하고 시장을 주도하는 외국인 투자자들은 위험 회피를 위해 한국 주식을 대규모로 순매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자본 유출은 원달러 환율의 급등으로 이어져 금융시장의 불안정성을 더욱 키울 것입니다. 모든 산업이 동등한 충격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미국 소비 시장과의 연관성이 낮은 방위산업이나 장기 계약 기반의 조선업은 상대적인 안전, 피난처로 부상할 수 있습니다. 미국 내 생산기지를 확보한 기업들은 역설적으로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현대차 기아의 미국 공장이나 LG, SK의 배터리 공장은 관세는 피하면서 경쟁국, 기업 대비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는 반사이익을 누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미국의 25% 관세 부과는 최종 조치가 아닌 한국 정부로부터 더 큰 양보를 얻어내기 위한 협상 전략으로 보아야 합니다. 미국 무역대표부가 꾸준히 지적해온 디지털 무역 장벽, 의약품 가격 정책, 농산물 시장 접근성 문제 등이 협상 테이블에 오를 것입니다. 단기 전략으로 자동차 등 취약 섹터 비중을 줄이고 방위산업, 조선업 등 안전지대와 현금 비중을 늘리는 방어적 자세가 필요합니다. 중기 전략으로 시장의 과도한 반응 속에서 미국 내 생산 거점을 통해 반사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기업을 발굴하는 기회를 모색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25% 상호관세는 한국 경제와 증시에 어려운 도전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위기는 한국 경제 구조의 근본적인 체질 개선과 포트폴리오 다변화를 모색할 중대한 기회이기도 합니다. 투자자들은 한미 협상 진행 상황, 외국인 자금 흐름, 원달러 환율을 핵심 지표로 삼아 냉철하게 대응해야 할 시점입니다.